이번 시간은 한 주간의 전남 경찰 소식을 알아보는 경찰 리포트 시간입니다. 김나리 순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전남 경찰 소식을 전하는 김나리 순경입니다. 제29대 전남지방경찰청장에 강성복 청장이 취임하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목포 현충공원에 위치한 충혼탑, 강성복 전남지방경찰청장이 취임식을 앞두고 호국 영령에 대한 참배를 올립니다. 제29대 신임 전남청장으로 취임한 강성복 치안감은 이날 충혼탑 참배를 시작으로 전남경찰청 남악홀에서 취임식을 가졌는데요. 강 청장은 취임사에서 도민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전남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자부심을 갖고 당당하게 업무 처리를 해달라고 경찰관들에게 당부했습니다. 한편 강 청장은 보성 출신으로 동국대학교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하고 곡성경찰서장과 경찰교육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부쩍 술자리가 많아지는 요즘인데요. 전남경찰이 12월부터 두 달 동안 음주운전 특별 단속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밝은 대낮부터 음주 단속에 나선 경찰관들, 장소를 옮겨다니며 이동식 단속도 실시합니다. 전남경찰이 연말 연시를 맞아 음주운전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특별 단속에 나섰는데요. 최근 3년 동안 전남에서는 음주사고 사망자가 줄어든 반면 저녁 8시부터 자정, 자정에서 새벽 4시 사이에는 음주사고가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경찰은 이번 특별 단속 기간 동안 경찰력을 투입해 음주사고 취약 시간대에도 단속을 벌일 계획입니다. 또한 무단횡단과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행위도 함께 단속할 방침입니다.
음주운전은 본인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뺏어갈 수 있는 큰 범죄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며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겨울철로 접어들면서 빙판길 교통사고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빙판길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타이어 점검이 필수인데요. 타이어 점검은 공기압과 마모도가 가장 중요하고 가능하다면 스노우 타이어로 교체해주는 것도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타이어 상태가 좋지 않고 체인이나 스노우 타이어를 준비하지 못했을 경우 사전에 일기예보를 확인해 눈길 운전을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눈이 내리지 않아도 상습적으로 얼어붙은 도로가 많은데요. 자신의 운전 실력만 믿었다가는 자칫 큰 코 다칠 수 있는 만큼 교통법규 준수에 동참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경찰 리포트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